네, 안녕하세요. 집드리티비 임실장입니다. 오늘 저희가 나와 있는 현장은 부천 역곡동에 위치한 신축 분양 현장이에요. 여기 같은 경우는 역이랑 걸어서 단 삼 분, 도보 삼 분 안에 갈 수 있는 거리고요. 그리고 주변에 역곡역 아시죠? 대형마트, 시장, 그리고 각종 관공서, 먹거리 등 모든 인프라가 벌써 구축이 되어 있어서 고객님들을 오셔가지고 사시면은 생활 만족도는 정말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특히 여기는 저희가 소인, 소형 가구 그리고 신혼 가구한테 정말 추천드려요. 크기는 진짜 엄청 뭐 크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없어요. 근데 정말 알찬 구성으로 구조가 너무 잘 나와 있어서 이제 딱 살림 시작하시는 신혼부부들한테 정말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여기는 다른 동에도 이 똑같은 건설사가 지은 현장이 있는데 여기는 뭘로 유명하다? 인테리어가 정말 진짜 고급스럽고 이쁜 걸로 주-, 정말 유명하거든요. 그래서 특히 여성분들이 아마 여기 인테리어 정말 마음에 들어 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역곡 같은 경우는 요즘에 서울에서 진짜 마-, 문의가 엄청 많이 오세요. 서울 집값이 너무 비싸잖아요. 그렇다고 부천 집값도 엄청 싼 건 아닌데 여기 같은 경우는 단돈 얼마? 삼억 초반에 지금 신축 분양 현장이기 때문에 고객님들 오시면은 정말 만족스러우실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좋은 집 소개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가보시죠.
가시죠.
전실 먼저 보여드릴게요. 전실 이쪽 키 큰 장 한번 보여주세요. 키 큰 장 세 칸에 그리고 미러장 한 칸이 있기 때문에 뭐 신발 수납은 뭐 신혼부부가 딱 사용하시기에 딱 적당하죠.
네, 맞습니다.
그리고 전실 공간도 좁지가 않아요. 집 사이즈에 비해서 다른 신축 현장에 가면은 요 정도 사이즈가 나오는 곳이 더 큰 평수들이 많거든요. 근데 이 정도 사이즈면은 진짜 두 분, 세 분이 사용하시기에 정말 충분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밑에 부분은 띄움시공 당연히 되어 있기 때문에 데일리로 사용하시는 신발들 보관 용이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 일괄소등 스위치 당연히 있기 때문에 뭐 생활 편리성 당연히 우수하겠죠. 그리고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 블랙 프라임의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가 있기 때문에 뭐 소음이라든지 난방 단열 이런 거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들어와 보세요.
가시죠.
여기 집 딱 들어오면은 정말 요즘에 날씨도 추운데 아늑한 느낌이 나요.
어, 진짜 아늑합니다.
이게 고객님들이 저한테 항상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집이 아무리 넓고 구조가 좋고 아무리 가격이 싸도 들어왔을 때 내 집 같고 그리고 또 아늑해야 내 집 같다는 그 말씀들이 되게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여기는 진짜 들어오면은 벌써 아늑한 느낌이 저를 되게 감싸 안아주는 것 같아요. 어떠세요?
저 신혼부부가 딱 진짜 살기 좋을 것 같아요. 이, 삼 인 가구.
이쪽 예, 인테리어 한번 쭉 보여줘 보세요.
네.
정말 분위기도 아늑하지만 인테리어도 되게 꼼꼼하게 신경 써서 지은 집이라 인테리어조차도 고급스러우면서 아늑합니다. 위쪽에 보시면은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전열 교환기 이렇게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 이쪽 폭은 그래도 어느 정도 사이즈가 나오거든요. 근데 사실 길이가 엄청 길진 않아요.
맞습니다.
그래도 삼, 사인 소파를 둘 수 있는 충분한 여유 공간이 나오고, 이쪽에 한번 보여주세요. 저는 여기 티비 아트월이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이렇게 곡선, 곡선이 들어가 있어서 곡선 안쪽에 간접등이 있기 때문에 더 따뜻한 분위기를 내고 있어요.
맞습니다.
그리고 위에 천장을 보시면은 중앙등을 없앤 대신에 곳곳에 엘이디 매립등, 엘이디 매립등 중에서도 색깔이 매립등마다 조금씩 다른 거 아시죠?
네.
근데 여기는 좀 더 따뜻한 분위기를 내는 매립등이기 때문에 더 아늑하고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내고 있어요. 어떠세요? 너무 좋습니다. 제가 아까 짚고 넘어가지 않았던 게 있는데 여기 총 십오 층 삼십육 세대 중에서 세 가지 타입이거든요. 근데 벌써 일, 이 호는 완판됐어요.
완판.
그렇다고 여기 이쪽 라인이 안 좋아서 남아있는 거냐? 아니에요. 여기도 별로 안 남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특가로 삼억 초반에 보실 수 있는 거예요. 한번 이제 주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주방도 엄청 넓진 않지만 사이즈가 적당하면서 딱 구성이 너무 좋아요.
와, 지금 되게 고급지게 나와요.
그래요?
임 실장님이. 와.
오늘 또 이거 머플러 비싼 것도 하고 나왔는데
진짜 등이랑 이런 거를 지금 조명빨 잘 받았네.
<laughs> 이쪽에 보시면 아일랜드 식탁이 널찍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사이즈에 비해서 널찍해서 네 분이 식사하셔도 충분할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이쪽까지 사용하신다면 뭐 다섯 분도 사용하실 수 있지만 그렇게 억지는 부리지 않겠습니다.
네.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은 와, 저는 여기 다른 그 동에 있는 여기 같은 현장 있잖아요. 건설사이트 거기도 갔을 때 느꼈던 건데 이런 색감 저는 너무 마음에 들어요.
맞아요. 저 인테리어 너무 이뻐요, 근데 진짜.
진짜 고급스럽고 와, 여기 이런 거는 진짜 찬장이라고 해야죠.
네. 맞아요.
딱 이렇게 위에 상부장, 하부장 딱 고급스럽게 있으면서 여기다가 진짜 비싼 찻잔이라든지 그릇 같은 거 딱 세팅할 수 있는, 디피할 수 있는 너무 멋집니다.
진열, 진열하면 좋죠.
그리고 이쪽에 이 구 인덕션이랑 그리고 일 구 가스레인지 화력 당연히 있어야죠.
맞습니다. 네.
섞여 있는 거기 때문에 편리성 정말 좋을 것 같고요. 사각 싱크도 깊게 되어 있어서 그 설거지 하시는데 정말 용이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냉장고 자리, 냉장고 자리에 상부장도 있기 때문에 뭐 집은 엄청 크진 않지만 수납은 진짜 알뜰하게 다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맞습니다. 네. 없는 게 없습니다.
그리고 요거 뭘까요?
음, 옵션?
옵션이죠, 당연히. 여기서 드리는 옵션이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고객님들 주방 살림은 그릇만 갖고 오시면 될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릇만 갖고 오시면 벌써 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신혼부부들 가전 준비할 때 진짜 많이 싸우고 힘들거든요.
맞습니다.
근데 싸구려를 갖다 놓은 것도 아니고 정말 좋은 알찬 구성으로 비싼 삼성 비스포크를 갖다 놨기 때문에 고객님들 그냥 결혼식 하시고 들어와서 그냥 진짜 신혼 라이프 즐기시면 되세요.
맞습니다.
자, 이쪽 작은 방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시죠.
작은 방, 작은 방 보여드리기 앞서서 이쪽 한번 보여주시죠.
네.
다 각방 온도 조절기가 있기 때문에 방들마다 이제 온도를 알아서 세팅하시면 되신다. 안 쓰는 방은 꺼놔야지 뭐가 절감된다?
전기료 절감된다.
아, 왜 그러세요? 가스비.
가스 절감된다.
<laughs> 정신 차리세요.
네.
<laughs> 여기 <laughs> 색감 자체가 되게 밝은 그 톤이 아닌데 딱 들어왔을 때 그건 있어요.
저도 어버버버 하네요.
눈이 안정된다는 느낌.
맞습니다.
이 집이 너무 저 딱 뭐라 그러지? 아늑한 느낌인데 너무 밝은 벽지라면 오히려 더 튀거든요. 근데 이런 색상으로 했기 때문에 더 안정감이 있으면서 더 포근하고 그 아늑한 느낌을 주죠.
맞아요. 맞습니다.
사이즈가 제가 볼 땐 여기 자녀방 아니면 나중에 신혼부부들이기 때문에 아기방, 아이방 사용하셔도 충분할 것 같고, 아기방으로 추천드리는 건 저, 저희가 이 집을 지금 신혼부부들에게 좀 더 추천드리는 초점으로 맞춰서 말씀드리기 때문인데 여기 충분히 성인방으로 사용하셔도 충분합니다.
맞습니다. 작지 않아요, 사이즈.
예.
네.
지금 보시면은 제가 키는 작아도 몸집은 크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런데도 여기 방이 있어도 전혀 좁은 느낌 안 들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위에 딱 깔끔하게 엘이디 중앙등이 있기 때문에 밝기도 적당하고, 지금 밖에가 날이 흐려서 그렇지 창이 지금 엄청 크게 들어가 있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채광도 정말 좋을 것으로 예상되고요. 저희가 채광을 아직 못 봤기 때문에 채광이 무조건 들어온다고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날씨가 오늘은 좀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작은 방. 첫 번째 작은 방이랑 또 다른 느낌의 실크 벽지가 들어간 두 번째 작은 방.
오.
어, 여기도 사이즈가 방금 전 방보다는 살짝 작거든요.
네.
그래서 여기는 제가 볼 때는 신혼부부들은 요즘에 뭐가 많다? 옷이 많다.
옷이 많다.
옷이 많기 때문에 여기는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드레스룸으로 사용하기 정말 좋은 게 이런 쪽까지 수납을 놓으면은 여기다가는 이제 옷 말고 뭐 신발이라든지 아니면 각종 물품들, 요즘엔 드레스룸이 드레스룸만 사용하는 게 아니라 창고로도 같이 사용하거든요.
맞아요. 맞습니다.
그럼 이렇게 한 번에 연결돼 있어야지 저쪽에 또 뭐 있고 이쪽에 뭐 있고 이러면은 찾기도 힘들고 보관 용이하지도 않아요. 이렇게 연결되게 해놓으면은 고객님들 사용하시는데 정말 편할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돌아서 가보시죠.
네.
여기 안방 이제 보여드릴게요.
아, 근데 인테리어 진짜 예쁘다.
네, 저는 여기 다른 현장 갈 때마다 여기만큼만 인테리어 하면은 진짜 잘 나갈 텐데 그런 아쉬움이 있어요.
와. 네, 진짜 와.
여기는 안방. 안방 사이즈 어떠세요?
좋습니다. 아, 사이즈 괜찮아요.
예, 정말 좋아요.
네, 사이즈 괜찮아요.
안방 사이즈도 진짜 엄청 크다는 아니지만 여기 전용 면적 대비해서는 구성이 알차게 잘 빠졌다.
맞아요.
이쪽에 보시면 큰 창 있기 때문에 채광 당연히 되고 앞에 막힘없고, 창문 한번 열어드릴까요?
창문 한번 열어주세요. 네.
위에 한번 비춰주세요. 오늘 날씨가 안 좋아도
자, 날씨가 좋진 않아요. 날씨가 좋진 않은데
그래도 막힘없고 너무 좋습니다.
와,
여기가 저층인데도 이 정도 막힘이 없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위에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옵션, 옵션.
옵션.
그리고 이제 욕실, 욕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여기 이게 좋아요. 여기 아치형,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은 곡선 사용해서 아치, 그 곡선 느낌이 있기 때문에 더 집이 고급스럽고 아늑한 것 같아요.
아치형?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들어와 보세요. 와, 이 고급집 뭐야.
야, 이 고급진 뭐야.
호텔이야, 호텔.
그러니까요.
이거는 진짜 고급 요즘에 호텔 가면은 화장실 밖에서 또 따로 손 씻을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맞아요.
여기는 손도 씻고, 제가 볼 때는 안방은 그냥 침실로만 사용하시면서 여기는 화장대, 화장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딱 좋습니다.
와, 이런 조명
저 마이크 아닌가요?
이러고 올릴까요?
<laughs>
<laughs> 그리고 이쪽 보세요. 제가 아까 다용도실에서 세탁실을 말씀 안 드린 이유가 있어요. 여기 현장은 이렇게 세탁실 공간을 따로 만들어 놨거든요.
네.
요즘에 이런 게 트렌드인 것 같아요.
맞아요.
대형 아파트, 뭐 대단지 아파트 이런 데 가도 거기서 고객님들이 좀 더 금액을 지불하면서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시거든요.
맞습니다.
기본 인테리어보다. 근데 그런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 보면은 요즘에는 세탁기, 세탁실을 오픈되게 해놔요.
맞아요.
좀 더 이게 좀 요즘에 세련된 느낌으로 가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소음이 너무 크냐? 아니에요. 삼성 워시타워를 해놨기 때문에 세탁도 너무 잘 되고 소음도 그렇게 크지 않고. 그리고 이건 뭐다? 옵션이다.
옵션이다.
그리고 들어와 보시죠. 여기가 세면대가 밖에 빠져있긴 하지만 안쪽에 또 세면대가 따로 있습니다.
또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변기, 그리고 세면대. 어, 샤워는 어디서 해?
샤워 어디서 해?
와, 샤워 공간이 엄청나요.
공간이 따로 있네요.
와, 어떠세요? 진짜 여기 호텔 같아.
이거 진짜 호텔 같아요.
네.
와.
이렇게 공간이 너무 크게 있어가지고, 와, 여긴 진짜 고, 김 팀장님 맨날 말씀하신 두 분이 같이 씻어도 상관없는 크기 너무 좋습니다.
아. 맞아요. 예. 맞아요.
그리고 이렇게 분리가 돼 있는 게, 와, 이거 분리를 옹벽으로 해놨어요.
맞아요.
다른 데 유리 파티션으로 해놨는데 옹벽으로 해놨기 때문에 더 고급스러움이 많고 옆에 물 튈 일이 없어서 청소하기도 너무 용이하다.
맞아요.
그리고 이쪽에 젠다이가 아니라 안쪽으로 수-, 그 수납이 될 수 있게끔 해놨기 때문에 물품들 보관 용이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세면대, 그리고 여기도 워터건이 있기 때문에 청소 용이할 것 같고, 바닥은 당연히 미끄럼 방지가 되어 있다.
미끄럼 방지 타일.
와, 여기는 진짜 너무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 집이.
호텔을 그냥 주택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만들어놨다.
역곡역 초역세권, 도보로 삼 분, 진짜 말도 안 되는 거리에 있는데 지금 남은 잔여 특가 할인해서 삼억대에 집을 구매할 수 있다. 어떠세요?
삼억도 초반이다.
삼억도 극초반이다. 그냥 삼억 초반이라고 하면 한 삼억 사천구백이어도 초반이라고 우길 수 있거든요.
맞습니다.
그런 초반이 아니라 극초반이다.
극초반이다.
고객님들, 젊은 신혼부부분들 출근 다 어디로 하세요? 서울로 하시잖아요. 인천으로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인천은 당연히 저희가 굳이 말씀드릴 필요가 없어요. 왜냐? 역곡이랑 바로 인천은 가깝기 때문에. 근데 서울로 출퇴근하시는 분들 서울 너무 금액 비싸잖아요. 그러면 어디로 가셔야 돼요? 경기도 역곡, 부천 역곡으로 오시면은 역 하나만 넘어가면 서울이거든요.
맞습니다.
서울역 가는, 용산역 가는 이런 지하철 급행으로 바로 있기 때문에 정말 적극 추천드립니다. 여기 삼억대 진짜 이런 말도 안 되는 금액으로 이렇게 고급스럽고 아늑한 집 구하실 수 있거든요. 여기 궁금하시잖아요. 그럼 이쪽으로 연락 주셔야겠죠? 그리고 여기에 더 궁금하신 점은 텍스트로 저희가 밑에 정리해드렸고요. 오늘 진짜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집에 나와서 고객님들한테 설명을 해드리고 소개를 해드려서 너무 만족스럽고요. 그럼 다음에 더 만족스러운 현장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집드리티비 임실장이었습니다.